왜 우리의 기를 죽여요? 응? 왜 우리의 기를 죽여요? 아이씨, 진짜 개같네 이거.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치킨 스낵랩이랑 슈림프 스낵랩이랑요.
네.
그리고 음료 그 제로 환타 있나요?
제로 환타는 없으세요.
그럼 제로는 콜라밖에 없나요?
네.
아, 그러면은 그거 콜라 그냥 미디움 사이즈로 하나요?
제로 콜라 미디움 사이즈 맞으세요?
네네.
네, 다른 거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실까요?
아니요.
네, 왼쪽에 주문 확인해 주세요. 맞으시면은 앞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네. 띡띡띡띡띡띡띡. 띡띡띡띡띡띡. 띡띡띡띡띡. 음, 제가 이거 지금 핸드폰 거치대가 안 와서 어디에다 놓고 찍고 있냐면요. 여기. 아, 보일라나? 여기 살짝 튀어나와 있거든요. 요거? 어, 이거 보이네. 여기, 여기 이렇게 <laughs> 그냥 올려놨는데, 오씨, 적당히 괜찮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공도에서 까면 위험하니까 지금 살짝 까놓고. 치킨 스낵랩. 와우. 지금 뒤에 기다리는 차도 없으니까. 음, 음, 음. 어. 아, 뭐야, 치킨 아니고 슈림프였네요. 씹다 보니까 새우살이 씹히네. 어, 요철 밟으면은 카메라 각도가 변하네. 아, 맞다. 치킨 스낵. <laughs> 아, 그리고 내 개인적인 의견인데 맥도날드 콜라 라지랑 미디움이랑 음료 양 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얼음이 좀 많아진 느낌? 한 입 정도가 더 추가됐고. 아, 빨리 지티가 나와야 이거 알파를 수리를 넣는데 진짜 다음 주는, 아, 요번 주구나. 요 지금 오늘 그거거든요. 어씨, 와, 놀래라 씨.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갑자기 끼어드네. 음, 기다렸다 가든가 차 없을 때 가든가. 그래, 급하면 어제 나오든가. 하지만 저도 자주 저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그 미션집 사장님 말씀으로는 지금 오늘이 대, 서, 그 섭바탄 신일 대체 공휴일이거든요. 그래서 화요일쯤에 미션을 다시 받아서 장착을 하고 테스트 주행을 좀 하고, 제가 봤을 때 크게 이변이 없으면은 요번 주 지금 생각 외로 이 알파를 가져오고 나서 다 예상했던 범주 내에서만 돈을 쓰고 있어요. 어, 이렇게 하니까 라이브 방송 같다. 안녕하세요. 현대미술입니다. 품번은 품번이래. 작품명은 누유? 워셔액 넣어야지 넣어야지 하면서 한 일주일, 이주일 넘게 안 넣고 있죠. 안 될 놈이라는 겁니다. 요거는 산소 센서 교체하기로 했어요. 산소 센서 교체했는데도 안 없어진다? 그러면 그냥 뭐 나랑 같이 가는 거지 얘는. 유튜브 채널 망할 때까지 저 경고등은 제가 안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나한테 왔는데 내가 책임져 줘야지. 일단은 비도 오고 그래서 친구랑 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
뭐 지역마다 뭐 유명한 국밥집이 있고, 김해에도 역시 유명한 국밥집이 있어요. 이제 뭐 어방동에 뭐 밀양 돼지국밥, 거기 거의 일 티어죠. 그거 있고, 그 다음에 뭐 구산동에 돼지국밥집들 있고. 근데 이렇게 말해도 뭐 김해 사람이나 알지, 다른 지역 분들은 뭐 구산동, 어방동 국밥 하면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가지고 뭐 이런 데다 하고 보여만 드릴게요. 아, 나도 그런 거나 해볼까? 저 수익 창출이 일월인가 십이월에 됐거든요. 일월인가 십이월에 됐고, 이제 정산을 한번 받았어요. 유튜브에서 정산을 받았는데 그 금액이 무려 십육만 원인가? 예. 제가 스샷 첨부해서 보내드릴게요. 제가 정산 받은 거. 제가 봤을 때 오월 초, 오월 초중, 오월 중순에 그게 지급이 됐으니까 사월 달 것까지 해서 쫙 정산해서 나한테 줬던 게 아닐까. 옛날에 막 친구들끼리 말할 때는 그 구독, 그 뭐냐, 조회수 일당 일 원 아니냐, 이렇게 막 모르니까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직접 해보니까 조회수 일보다는 더 받는 것 같아요. 일, 일, 일 원보다는 일당 더 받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딱 느낀 거는 전업 유튜브는 상당히 힘들 것 같다. 전업으로 하려면은 당연히 지금 저 같은 속도로 영상을 올리면 안 되니까 혼자서 막 영상 일주일마다 계속 일주일에 몇 개씩 올리시는 분들 리스펙합니다. 세금 다 떼서 십육만 얼마. 어. 소고기 사 먹겠습니다, 그걸로. 일단 국밥집 왔어요. 여기는 국밥집이 두 개가 마주보고 있어요. 아, 어, 예민하게, 씨. 앙탈이요. 짖지마. 어?
어, 예민해. 엄살은 새끼가. 닌 이대로 있어라 새끼. 아, 아이폰 진짜 렌즈 세 개라서 물방울 잡아버리네. 아무튼 요 앞에 골프채 갈비탕, 여기는 돼지국밥집. 뭐 먹지? 돼지국밥 먹을까? 골프채 갈비탕 먹을까요? 아, 국밥 먹어야 너네 오늘 시원하게 채울게 해줄게. 어림도 없지. 자세 지기네.
택시 아저씨. 아우 시원타.
음, 국수집인데? 음. 어우, 간 딱 됐네. 새우젓을 넣으며. 아씨! 좆됐다. 다대기 다 안 풀렸네. 아! 아씨, 뭐야? 오, shit the fuck. 나. 나. 후! 아! 잘 먹었습니다.